자, 여러분들 이번에 에메랄디아 오 단계는 또 저지먼트로 갈 건데요. 이번에는 좀 보여드릴 게 있어가지고 저지먼트로 온 거예요. 제가 저지먼트를 계속해서 연구하고 실험을 해봤는데요. 이 친구 흑용도랑 정말 많이 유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유사하냐면요, 트위스터 one tool인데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어떻게든 그 쿨감을 해가지고요, 쿨감을 많이 올린 상태에서 트위스터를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던전 쿨타임이 빨라지는 거야. 그러면서 이 친구 구조상 장기 교전보다 단기 교전으로, 단기 교전으로 가면 갈수록 유리해지는 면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한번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여주려고 구쿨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쿨감 꽤나 올린 상태에서 던전 속도는 보통 이런 무기 끼는 다른 부캐들이 음, 이십 분대 초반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몇 분 나올까요? 가보자. 진짜 얘 트위스터 미만 잡이에요. 트위스터가 너무 세. 그리고 코어 일, 이는 둘 다 설치기지. 음? 그리고 트위스터 이렇게 많이 많이 빨리빨리 쓰고 코어 일, 이 호다닥 쓰면 몹들 빨리 잡힐 때는 최대한 센 사이클로 잡고 넘어가기 가능하니까 더욱더 인던 속도 빨라질수록 유리한 거지. 이런 건 또 흑용 도랑 비슷하죠? 빨라진 조건이. 음. 아! 그 와중에 실수 좋아요. 아, 그리고 맞다. 데미지 감소 마이너스 이거 빼야 되는데. 음, 체험 영상 베이스로 할 거라 가지고 빼는 거예요. 가자. 그럼 통찰 가운데가 좋으려나 저지? 생각해보니 그러네. 통찰 가운데가 좋을 만한 구성인데? 아, 얘 통찰 가운데 아니에요? 가운데 무려 조합 확률이 있습니다. 죽이죠? 무려 조합 확률이야. 내려오시고.
음, 내려오고. 아, 이거 크로얼건 쓰면 트위스터 쿨 될 때 바로 못 쓰는데. 하지만 안 죽었으면 됐지 뭐. 음, 여기 백 클리어 삼 분 안에 되냐 설마? 된다! <laughs> 개세네 진짜. 마트도 개세겠죠 당연하게도. 어, 잘못 눌렀다. 음. 마트 이지하 끝. 이거 추측인데 흑영도처럼 최고점 일 티어인 거 아니야 얘? 최고점 찍는 난이도가 높긴 하겠지만 일단 추측이에요. 어 그러면 이런 비슷한 구조인 직업이 윈디아도 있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아, 실제로 윈디아 speedrun 쪽에서 고스펙이면 성능 오르긴 합니다, 구조상으로. 근데 걔는 문제가요, 음, 휘린드의 딜이 요즘은 뛰어난 편이 아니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많이 뛰어나지가 않아. 그리고 휘린드 제외 다른 스킬 관련해가지고 좀 대놓고 낫다라고 말할 것들이 좀 보이기도 하잖아. 티어가 오르는 건 사실인데 일 티어까지 된다, 고점이 되게 높다라고 말하기는 힘들지 윈디아는. 그리고 저지나 흑용 같은 경우에는 좀 어, 주력으로 쓰는 거 말고 다른 것들이 이제 주력으로 쓰는 걸 보조하는 역할도 좀 해요. 근데 윈디아는 그게 안 되기도 하고.
와, 근데 이거 트위스터 쿨 계속 신경 쓰면서 하니까 좀 빡세긴 하다, 평소보다. 근데 속도는 빨라. <coughs> 아, 뭐야, 왜 알기 두 번 안 돌려. 됐다. 여기까지 잘하면 오 분 오십 몇 초도 나올 것 같긴 하네? 음, 좀 더 잘했으면 가능했겠다, 진짜로. 음, 이 초 차이. 이 초 차이면 가능하다고 보는 게 맞겠다. 다 떨어졌지? 은근슬쩍 폭기도 터쳐주고. 좋아. 성물은 옆에 쓸 거예요. 음, 역시 카일로만 안 써도 된대. 다 내려오시고. 아, 그리고 저지먼트 특히나 이 스타일로 하면 제 템 세팅이랑 잘 맞는 직업 아닙니다. 이게 왜냐하면 트위스터가요, 사출기가 굉장히 세거든? 직타도 꽤나 나오고, 그래가지고 밸런스 무공보단 밸런스? 막 이렇게 보는 게 맞아. 그나마 밸런스 근마보다는 밸런스 무공이 좀 더 효율 좋겠지만 아닌가? 비슷하려나? 그리고 백 어택 잘 보면 잘 못 나와요. 트위스터 계속 신경 쓰느라. 그리고 트위스터 위주로 쓰면 사출기 비중이 꽤나 크고 출혈 비중도 꽤나 있어가지고 다른 스킬들에 비해서 백 어택에 들어가는 딜 비중이 높지도 않고, 아, 백 어택이 어느 정도 있긴 하겠지만 기존에 쓰던 저지보다는 그 비중이 적다는 거예요. 던전 초기화요. 이번 주 네 시 삼십일 분이요. 이거 잘하면 칠 분 때 나왔겠는데?
얼라리 반대로! 이동술 잘못 썼어. 아니, 그 계속 왜 실수하냐. 아, 이거 쿨 신경 쓰느라 그래요. 저지 저거 쿨 신경 쓰면서 하는 건 처음이라. 여기까지 구 분대. 야, 클리어 타임 십, 야야야, 실수할 뻔. 클리어 타임 십 분대 나올 것 같은데? 잘하면? 아까 로마요? 아, 걔는 초월무기잖아. 걔랑 비교하면 안 돼. 아, 로마가 노광무기 끼고는 십팔 분까지 나와봤어요. 참고하셈. 오, 야야야야야. 방금 풀강이요? 초월로는 십오 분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미친놈이라는 소리가 절로 나왔잖아. 근데 확실한 건 저지먼트 트위스터 쿨 계속 보면서 쿨감 높여가지고 어떻게든 트위스터 비중 조금 늘리면서 하니까 쿨탐 차이 꽤나 보인다. 원래 내가 저지할 때 이 속도 절대 안 나왔어. 아무리 지금 실수를 하고 있다 하지만 이게 훨씬 더 빨라요. 보스에선 얼마나 빨라지려나. 음, 보스도 기대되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어떤 스킬 one tool이라는 게 좋은 건 아니야. 음, 전체적으로 좋아야지 어느 상황이든지 딜 온전하게 잘 나오는데 얘는 좀 애매하단 말이지. 이게 흑영이랑 좀 다른 거긴 해. 흑영은 one tool은 아니잖아. 제일 잘 나오는 게 그림자 돌풍인데 그거랑 함께 칼날이랑 암습 위주로 쓰면 좋은 거잖아. 음, 그래서 그런 것들 비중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효율 좋은 구조. 얘는 어떻게든 트위스터 one tool인 거 끌어올리는 구조. 다행히 누구누구와 다르게 one tool로 해도 생존 잘 나옴. 그래가지고 one tool로 했다고 뭐 생존 떨어지고 그런 것도 없음. 다 그 덕분이지. 잠복고 한 십사 분 때 나오겠다. 원래 십오 분 때 나와야 되는데 십육 분 때인가? 암튼 이렇게 계속 들으니까 어때요? 확실히 고점이 높긴 하겠죠? 그 쿨감하고 인더속도 더 빨라지면. 근데 그게 과연 일 티어까지 될까요? 그거는 나도 확신은 못하겠어. 아무리 봐도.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무엇이 진실일까? 일단 추측은 가능성이 있다 쪽인데 확신까지는 아닌 상황이라. 가자. 성물 안 쓰고도 빨리 잡는 거 봐라. 음, 십사 분 대? 십삼 분 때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빡셀 것 같아. 아 통찰 가운데면 됐으려나? 트위스터 어떻게든 비중 늘리는 식.
그래도 그렇게 많이 죽진 않았네. 사 데스밖에 안 했음. 자, 보스 가자! 일로와! 죽을 건 빨리 죽어! 오, 보스 빨라! 일단 생존은 잘 모르겠고 어떻게든 트위스터 쿨 위주로 보느라 아마 이거 익숙해지면 생존도 잘 나오긴 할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고정딜 씹는 거 말고는 생존 잘 나왔거든. 쉴드기가 트위스터밖에 없다 보니까 고정딜 씹는 건 힘들거든요. 중보 어디 갔어? 마트 살벌하긴 하네. 아, 이거 안 닿네? 혹시나 했는데. 잠깐만, 얘 쉴드 숙이고. 진짜 미친듯이 트위스터 받고 있죠? 잠깐만. 아, 일단 계속해. 트위스터 쿨 보느라 패턴 잘 못 봐. 그래, 이럴 때 엘리트 몹이 활약해야지. 초인 한번. 아, 참 좋은 거다 주시네요.
너 왜 삼십오 줄이냐? 진짜 십구 분 때 십팔 분 때 나오겠는데? 일단 저지라, 저지가 로마보다는 빨리 나올 것 같진 않네요. 아무리 해봐도. 하지만 쿨감 반지를 끼고 트위스터 비중을 더 늘리고 통찰 가운데고 트위스터 비중을 더 늘리고 던정 속도 더 빨라져가지고 폭딜 관련한 이점을 더 만들고 하면 이야기는 다를 수도 있겠다. 잘하면. 아무리 봐도 가능성이 충분해. 확신은 아니지만. 그리고 내가 아까부터 코어 일, 이 쿨 될 때마다 안 쓰고 있거든? 이것도 좀 어떻게 좀 하면 더 괜찮아질 수도 있고. 근데 컷만 잘해도 십구 분 때는 확정이겠다. 지금은 이십 분 때 나올 수도 있어요. 아이고, 야야야야야야. 어? 이래도 십구 분 나오겠는데? 야, 이게 되네? 얘 원래 이십이 분, 이십일 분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되네요? 과연 저지의 진짜 고점은 어디까지일까?